빵. 여기서 잽 주고 쏙환, 쏙탑, 쏙통, 쏙클랍. 네.
그렇죠.
자, 잘 보세요. 잽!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잽! 주먹 들어갈 때 정말 잘 모르는데 이것만 절대 아니거든요. 예. 이 모든 관절에 대한 느낌을 보시면은 중심선 잡아놓고 살짝 뒤틀 때 잽 하나를 줘도 이쪽 무릎이란 게 움직임이 꼭 있어요. 딱 보시면은 이제 처음 배운 친구들은 진짜 여기 움직임이 하나도 없어. 그냥 얘로만 이제 끝내든가. 그나마 좀 안 되면 이렇게 들어가지만 배도 이 정도고 이것까지 살짝 움직여줄 수 있게끔 잽. 그냥 이런 형태가 움직이죠. 자, 여기서 잽 그리고 쏙환 들어서 몸을 꽈주는 거예요. 들어서 몸을 꽈준다. 그 다음에 쏙 탓 가지고 그대로 가서 몸을 열어준다. 자, 쏙 통. 자, 들어서 내려 꽈준다. 자, 그러면서 쏙클랍 들어서 몸을 확실하게 열어서 뒤로 돌려준다. 이런 걸 잘 느끼게 해줘야 돼요. 자, 자세. 또 one인가? 두 번째 거?
Two예요. Two 오른손.
Two. 자, 보세요. 자,